마음, 그게 어디 마음대로 되던가요? 마음대로 되지 않는 마음 이야기, 설기문의 마음 세상입니다. 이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혹시 마음도 식물이나 동물처럼 자라고 성장한다는 사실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마음씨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것은 마음이 씨앗이 된다. 즉, 마음이라는 씨앗, 뭐 그런 뜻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보통 식물의 씨앗을 땅에 심으면 그곳에서 싹이 트고 잎이 나서 자랍니다. 그리고 꽃도 피우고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보잘것없이 조그마한 씨앗은 시간이 지나면서 때가 되면 싹이 돋고 잎이 나며 나중에는 꽃을 피우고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자랄 것입니다. 하지만 씨앗 속에서 처음부터 그런 것을 볼 수는 없습니다. 보이지가 않거든요. 딱딱한 껍질에 둘러싸인 하나의 도토리 씨앗이 흙을 만나고 따스한 햇살을 받고 땅속의 물을 마시면서 무럭무럭 자랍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커다란 참나무가 되지요. 그 한 그루의 나무에서는 무수한 씨앗이 생겨나서 나중에 이곳저곳에 흩어져서 새롭게 자리 잡고 성장하게 됩니다. 그렇게 성장하여 또 하나의 참나무가 된 그 많은 나무들은 결국 숲을 이루게 됩니다. 그냥 보면 무슨 씨앗인지도 모를 식물의 씨앗 하나가 결국에는 예쁜 꽃을 만들기도 하고 맛있는 열매를 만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볼 때 씨앗이 얼마나 소중한 것일지 우리는 너무도 잘 압니다. 정말 겉보기에는 보잘것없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씨앗 속에는 나중에 대단한 무엇으로 자라고 꽃 피우고 열매 맺을 수 있는 잠재력이 숨어 있지요. 마음도 그런 씨앗과 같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라는 씨앗이라는 뜻에서 마음씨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마음씨라는 말 속에는 마음도 씨앗 구실을 하고 씨앗처럼 성장하고 결실을 맺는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마음씨는 어떤 것인지 또 어떻게 해서 씨앗 구실을 하는지 생각해 볼까요? 그래서 내가 원하건 원치 않건 내 마음 때문에 내 마음이 만들어내는 현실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요? 속담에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자라는 두꺼운 껍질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아주 두터운 껍질이죠. 그래서 바깥에서 어떤 적이 공격하고 천적이 괴롭히더라도 견뎌낼 수 있지요. 어떻게 보면 완벽히 보호될 수 있는 그런 갑옷과 같은 것을 쓰고 있다 할까, 입고 있다 할까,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어떤 사람이 그런 자라를 보고 놀랐다고 합시다. 아마 처음 보는 동물이라서 놀랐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라를 보고 놀란 그 사람이 그 후에 다른 장면, 다른 상황에서 솥뚜껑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솥뚜껑을 보고 또 놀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슴이 두근거리고 식은땀이 나고 부들부들 떨리거나 아니면 도망을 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놀라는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 왜 솥뚜껑을 보고 그렇게 놀라고 도망치기까지 했을까요? 자, 이것은 하나의 비유에 해당합니다. 흔히 메타포라고 하지요. 은유, 비유입니다. 심리학에서 아주 유명한 얘기가 있지요. 파블로프의 개라는 이야기입니다. 워낙 유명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굳이 심리학을 전공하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 듣는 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파블로프라는 사람은 원래 러시아의 뇌생리학자입니다. 자, 이분이 개를 데리고 실험을 합니다. 원래 개는 먹는 걸 밝히잖아요. 그리고 또 배고픈 것을 잘 못 참는단 말이에요. 그런 개의 속성을 이용해서 실험을 하는데 실험자가 개에게 먹이를 보여줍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먹이를 본 개는 침을 흘리게 되어 있습니다. 먹는 것을 보면 개는 빨리 먹으려고 허덕이거나 어쨌든 먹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침을 흘립니다. 그런데 실험을 위해서 실험자는 먹이를 보여주기 직전에 종소리를 먼저 들려줍니다. 그리고 곧바로 먹이를 보여줍니다. 자, 이 경우에 개는 종소리를 듣고 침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곧 이어 뒤따라 나오는 먹이를 보고 그것을 먹고 싶은 마음에서 침을 흘립니다.
그런데 이제 먹이를 보여줄 때마다 종소리를 먼저 들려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종소리를 들려주면 곧바로 먹이가 나오는 그런 실험을 합니다. 개가 아무리 머리가 나쁘지만 그와 같은 과정을 몇 번 반복하면은 개는 종소리가 들릴 때마다 곧바로 음식 먹이가 나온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상상하면서 음식을 기대하고 침을 흘리게 됩니다. 자, 여기서 개는 종소리에 대해서 특별한 의미 부여를 하게 됩니다. 이 실험하기 전에는 종소리를 들려줘도 개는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고 그 종소리가 자기와 관련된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실험을 몇 번 반복하게 되면은 아무 의미 없었던 그 종소리가 이제 곧 음식이 나온다는 신호로 인식되기 때문에 개는 종소리만 들어도 침을 흘리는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나중에는 그냥 종소리만 들려줘도 개는 계속 침을 흘리면서 음식을 기다리게 됩니다. 저도 과거에 강아지를 키워봤는데 특히 바깥으로 산책 나갈 때 항상 주머니에 간식을 넣고 같이 나갑니다. 그리고 강아지에게 간식을 줄 때면 주머니에 있는 간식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손을 넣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손에 있는 간식을 강아지에게 주게 되고 강아지는 그것을 맛있게 먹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제가 주머니에서 간식을 꺼내는 것을 본 이 강아지는 다음에 제가 다른 이유로 주머니에 손을 넣기만 해도 그냥 제 가까이 와서 침을 흘리면서 간식을 기다리는 것이죠. 간식을 빨리 달라는 그 눈빛을 보면 참 마음이 애처롭습니다. 그래서 원래 간식 타임이 아닌데도 어쩔 수 없이 간식을 주게 되는 그런 경험들을 저는 여러 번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 또한 파블로프 개 실험의 예와 맥락을 같이 합니다. 자, 여기서 종소리 또는 제가 제 주머니에 손을 넣는 것, 그것은 이 개에게는 하나의 예비 신호가 됩니다. 곧 먹이 또는 간식이 나온다는 하나의 예비 신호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미리 침을 흘리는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심리학에서는 조건 형성이라고 그럽니다. 조건 형성. 어떤 특정한 조건 하에 특정한 반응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을 우리는 조건 형성이라고 그러죠. 망치 같은 것으로 무릎을 탁 치면 다리가 탁 펴집니다. 내 눈앞에 갑자기 뭐가 썩 지나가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눈을 감게 됩니다. 이런 것을 무조건 반사라 그러죠. 이거는 이유 없이 그냥 자동적으로 그렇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는 본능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아까 실험과 같은 것, 강아지에게 간식 줄 때처럼 그런 것은 무조건적인 것이 아니고 어떤 조건을 만들어서 그 조건에 따라 그렇게 반응이 일어나도록 실험한 것입니다. 물론 저는 강아지에게 실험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주머니에 손을 넣고 간식을 주고 한 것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어떤 조건 하에서 그렇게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볼 때 파블로프 실험에서의 개나 또는 제가 키웠던 개, 이들은 조건 형성되었기 때문에 종소리를 들을 때 침을 흘리고 제가 주머니에 손을 집어넣을 때 침을 흘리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상의 과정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한다면 자라 보고 놀란 사람이 솥뚜껑 보고 놀란다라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어떤 조건에서 어떤 반응을 일으켰다면 반드시 동일하진 않지만 그와 유사한 다른 조건에서도 같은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이러한 원리나 논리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에서 심하게 불안이나 두려움, 공포를 느낀다면, 특정한 음식을 못 먹는다면, 먹을 때마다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난다면, 또는 자기도 모르게 자주 우울하거나 죄책감을 느끼거나 외로움을 느끼거나 또는 부지불식간에 공황 발작이 일어난다거나 하는 예들도 그런 앞에서의 조건 형성의 원리로 설명 가능할 것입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모르는 무의식 속에 무언가 그런 조건 형성된 메커니즘이 작용하고 있을 것이다. 그렇게 짐작할 수 있거든요. 식물의 씨앗 속에 나중에 꽃이 되고 열매가 될 잠재력이 포함되어 있듯이 우리의 마음 속에도 그런 씨앗과 같이 우울, 불안 또는 공황 발작을 일으킬 수 있는 무엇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과거에 경험했던 어떤 일 때문에, 어떤 상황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것을 서로 연결시키지 못할 뿐이지요. 그것이 바로 무의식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자라 보고 놀라는 사람이 솥뚜껑 보고 놀란다는 그 얘기나 마음씨와 관련된 얘기 모두가 서로 연결되는 이야기며 파블로프 개 실험에서 보았던 그런 조건 형성의 원리도 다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우리의 마음의 원리에 해당하는 것이며 마음 속의 어떤 무의식적 원인이나 작용이 겉으로 신체적으로 몸의 문제로 몸의 고통, 통증이나 또는 증상이나 어떤 특정한 좋지 않은 반응으로 연결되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예가 될 것이고 원리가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네 번째 이야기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